오늘 또 어, 입추의 여지 없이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어, 저도 좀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애터미는 이제 한국 내에서는 메이저급 회사가 됐습니다. 어, 앞으로는 국내에서 이렇게 순위는 어, 앞으로 별 의미가 없게 될 수도 있고요. 전 세계에서 이제 몇 번째 회사인가 하는 것이 어, 관심의 대상이 되리라고 이렇게 생각을 어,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어, 직판 디에스에이라고 Direct Selling Association이라는 게 있어요. 세계 직판 협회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올해서 그냥 가입을 했어요. 그건 의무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우리 회사의 통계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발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매우 빠른 속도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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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을 하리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애터미라는 회사는 처음부터 다단계 회사 그 시장만 보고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다단계 회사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들, 방문 판매 회사들을 처음부터 저희 회사의 경쟁사로 생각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저희가 경쟁사로 삼았던 것은 어, 할인 매장이라든가 또는 어, 인터넷 쇼핑몰이라든가 어, 티비 홈쇼핑이라든가 이쪽 시장이었어요. 그러면은 그쪽 시장은 벌써 수백조 원에 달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장이 저희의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서 경쟁력을 갖도록 해야 되겠다고 처음부터 어, 그런 컨셉을 잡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할인 매장이나 백화점이나 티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몰에서 팔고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은 그 제품을 우리는 무조건 더 싸게 판다 하는 것이 전략이었어요. 대표적인 예가 여러분들 이제 많이 아시는 이 칫솔이 있습니다. 이 칫솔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백화점 코너에서 찾아낸 거예요. 그래서 할인 매장에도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약 이천이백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뭐 투 플러스 원 이렇게 세일을 할 때 보면은 천육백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거를 구백구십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작년에 이거 이천만 개 팔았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 제품 하나도 우리가 이제 구백구십 원에 팔기 때문에 어, 훨씬 그 다른 유통라인에서 파는 것보다도 훨씬 더 싼 가격에 파는 겁니다. 그리고 품질은 최고의 품질이에요. 여러분들 치약, 아, 칫솔 잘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좋은 칫솔인지 이거를, 어, 어, 판별하기 위해서, 어, 수십 개의 칫솔을 사다가 하루에 막 다섯 번, 열 번씩 이 닦다가 잇몸 다 부르터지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에, 이 손등에다가 칫솔을 이렇게 문질러 보세요. 문질러 보면은 어떤 칫솔은 굉장히 깔끄러울 거예요. 그 칫솔을 쓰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보통 이 칫솔의 칫솔모가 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날카롭게 깨집니다. 이게 보통은 이렇게 이제 가, 예, 가위로 자르면은 뭐, 어, 커팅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는 이게 굉장히 날카롭게 깨져요. 그래서, 어, 이게 이 깨진 자국, 어, 이게 날카로운 것이 잇몸에 스크래치를 내면서 거기에 세균이 들어가면 잇몸 질환으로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 이제 조이 칫솔은 가늘기도 하지만 이 끝이 이렇게, 어, 둥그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끝이. 그래서, 어, 이거를 커팅을 해서 만든 것이 아니고 이렇게, 에, 어, 기술적으로 이렇게 둥그렇게 뽑아낸 거기 때문에 문질러도 부드럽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칫솔모를 이 손등에다 문질러 보시면, 아, 이걸 계속, 어, 깎아먹는 칫솔인지 아니면은 부드럽게, 부드러운 칫솔인지 구별하시면은 좋은 칫솔이었던 건지 여러분들 판별을 하실 수가 있을 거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 칫, 칫솔 하나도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칫솔이 됐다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가지고 가격을 그렇게 낮출 수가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개발할 때도, 어, 벌써 금형에다가 캐비티 숫자도 늘리도록 하고 사출기도 더 큰 거에다 걸도록 하고 한 모델만 생, 생산하는 거예요. 한 모델만. 그래야 금형 바꾸는 시간, 이런 시간들을 줄여가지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 한 모델만 해야, 어, 이 포장 라인을 자동화시켜가지고 사람이 없더라도 이십사 시간 계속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라인을 만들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굳이 뭐 손, 손잡이 모양을 뭐, 어, 다섯 개 열 종류로 이렇게, 에, 만들 필요가 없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 원료 가격 같은 경우도 먼저 선금으로 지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도 납품만 하면은 바로 우리 창고에 쌓여 있더라도 전부 다 일주일 이내 현금을 다 지급을 해서 자금 부담이 없도록 만들고, 이렇게 해서 줄여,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줄여놨는데, 그랬더니 정말 지금은 돈이 된대요. 그렇게 에, 에, 사정없이 가격을 깎아놨는데 정말, 어, 밤도 낮도 없이 이천만 개씩을 생산하다 보니까 돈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 정말 저희가 무조건 가격을 후려쳐 가지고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적정 이윤은 보장을 해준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어, 이 우리가 양이 급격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새로운 설비를 증설을 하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이익도 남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연구개발을 계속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알앤디 투자를 하려고 그러면 또 적정 이윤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직원들의 어, 복리 증진을 위해서도, 어, 이제 회사가 적정 이윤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협력업체에 적정 이윤을 보장을 하면서도 원가를 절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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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행함으로 말미암아서 철저하게 합리적인 그런 원가 절감을 한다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도 구매 부서도 없어요. 그럼 어떻게 구매를 하냐? 구매, 저 보통은 이렇게 하죠. 우리, 어, 그 판매 업체에서 발주서를 보내면은 그 거기 영업 부서에서 이제 생산 부서에다가 또 발, 저 생산 명령을 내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창고에 들어오고 뭐 이렇게 하는데, 저희는 그런 걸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일을 잘하려고 하지 말고 어떻게든 그 일을 없애버릴 것인가를, 어, 생각을 하라고 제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구매 부서를 다 없애버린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생, 생산업체에서 생산된 제품을 창고에다 갖다 넣었는데, 갖다 넣고 거기에 재고가 있을 거라 하는 거예요. 그 재고를 파악을 바로 생산 공장에서 할 수 있도록 컴퓨터로 연결을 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재고가 얼마 빠져나간다 그러면 여기서 부지런히 생산하고 여기서 천천히 나가면 자기도 천천히 생각하고, 그래서 중간에 발주하고 오다 받고 뭐 하고 하는 그 중간 관리자들을 전부 다 없애버린 거예요. 그럼 일이 안 되느냐? 천만의 말씀, 더 잘 돼요. 왜? 생산 담당자가 창고의 재고를 보고 자기가 보고 실제로 어, 거기에 맞춰가지고 했기 때문에 훨씬 더 싱크로율, 이, 이, 이게 저 뭐야, 연동률이 훨씬 더 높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간 관리는 없, 없는 것이 일도 잘 되고 비용도 절감을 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애터미에서는 좋은 제품을 싸게 파는데 절대로 싸구려 제품을 갖다가 싸게 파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품질이 먼저예요. 저희 회사는 항상 품질은 절대 품질. 제가 이렇게 주문을 합니다. 현재의 기술로서는 더 이상의 제품이 없다고 확신이 서는 것만 우리는 취급을 한다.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제품을 철저하게 테스트를 합니다. 뭐든지 이렇게 저희는 어떤 것을 선정을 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출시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런 검증 과정을 철저하게 거쳐가지고 이 제품 같으면 내가 평생 쓰겠다 하는 그 확신이 설 때 우리는 어, 올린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가격은 또 어떻게 해야 돼요? 절대로 거품이 없도록 소비자가 직접 가서 사는 것보다 애터미를 통해서 사는 것이 훨씬 더 경제적이도록 이렇게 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애터미가 이렇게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역시 유통회사고 판매회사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을 싸게 판다 하는 거예요. 먼저가 좋은 제품이에요. 싼 제품이 먼저가 아니에요. 최고의 제품을 싸게 판다. 절대 품질의 제품을 절대 가격에 판다 이거예요.
저는 어, 소비자들을 대표하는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비자들을 대표해서 생산업체에 네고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제품을 싸게 공급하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요, 어, 그냥 싼 게 아니에요. 제가 이, 이, 이 화장품도요, 지금 이게 백오십 밀리리터죠? 처음에 백이십 밀리리터였어요. 그러다가 백삼십오 밀리리터로 올리고 지금 백오십 밀리리터로 올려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로션은 아직도 백삼십오야. 그럼 사이즈가 똑같은데 겉에 보기에는 사이즈가 똑같죠? 근데 어떻게 하나는 백삼십오고 어떻게 하나는 백오십이냐. 이걸 토너를 좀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스킨 로션을. 그러니까 이거를 좀 양을 늘려주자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금형을 새로 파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돈이 많이 들어간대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한 이 년인가 삼 년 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그게 방법이 안 나온대. 가격 올려야 됩니다 이거요. 가격 올리는 건 안 돼. 올리지 마. 지금, 어? 지금 요것도 비싸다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올리지 마. 그러면서 이제 방법을 찾다가 찾다가 어떻게 했냐면은 다행히 용기가 이중으로 돼 있어요. 이중으로. 이중으로 하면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그, 어, 이, 이 어떤 화학적인 변형도, 어, 변화도 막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온도 관리가 잘 돼요. 조금 더 영향을 덜 받아서 이중 용기를 써요. 돈이 조금 더 들어가더라고요. 그런데 요 안에를 보니까 안에 것만 조금 더 키우면은 겉에 것을 안 파고도 백삼십오를 백오십오로 오십오로 하겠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보라고 그랬더니 옆에서 또 영리한 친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아니 늘린 거 알지도 못해요. 표시도 안 나요. 표시 안 나도 좀 해줘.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백삼십오 밀리리터가 백오십 밀리리터로 토너만 바뀌었어. 토너가 꼭 먼저 떨어지죠. 그렇죠? 이 아이크림이 다른 회사보다는 커요. 그렇죠? 네, 다른 회사보다 커. 그런데 이 아이크림은 원래 눈가에만 이렇게 파달만큼해서 이렇게 발라야 돼. 근데 요게 좀 싸, 아이크림 치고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온 얼굴에 범벅을 하고 목에도 바르고 어떤 분은 막 다 발라 온몸에다가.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든 양을 좀 더 늘려줘야 되겠다 해가지고 지금 안에를 또 이것도 들이팠어. 용기를 겉에 것은 그대로 놔두고. 그래가지고 삼십오 밀리리터에서 사십 밀리리터로 늘려놨단 말이에요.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더 고객들에게 더 주려고 하는 이 마음은 애터미의 처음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자손 대대로 그 정신은 이어져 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예.
왜 잘 되는지 아시겠어요, 애터미가? 네. 애터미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의 시장은요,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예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은 할인 매장, 티비 홈쇼핑, 인터넷 쇼핑몰, 백화점, 이 품질은 백화점에 들어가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그런데 가격은 삼분의 일, 오분의 일 가격이에요. 애터미는요, 국내 시장도요, 이제 시작이에요. 예, 그래서 정말 어, 오늘 애터미를 만나신 분들은 이 애터미라는 회사가 이제 출발점에 서서 한 발 뛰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용기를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더 큰 것은 전 세계 시장이에요. 아직 우리 중국 본토도 안 들어갔어요. 인도도 십삼억이나 되는 인구가 있어. 거기 가보니까 참 우리 샴푸 많이 팔겠더라고. 예. 머리 안 감고 다니시는 분들이 참 많아, 거기 보니까. 예, 야, 이 샴푸 시장 엄청나게 넓구나, 이거. 어? 시장이요, 남미 시장 이제 우리 들어갑니다. 멕시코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미 팀이 지금 어, 갖춰져 있어요. 스페인어 하는 사람들 지금 들어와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홈페이지 자료 이런 것들 열심히 지금 어, 번역하고 하는 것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도 뭐 앞서가서 열심히 뛰지만은 우리 임직원들은 더 열심히. 그러니까 이게 한 나라에 가가지고 이 회사가 하나 셋업 돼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해야 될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또 하다 보면은 그런 일에 조금씩 일정 차이도 생길 수도 있어요. 예정했던 그 일정대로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왜? 그 나라 정부에서 허가권을 쥐고 있어. 그런데 이게 대한민국처럼 일주일 이내에 처리해야 된다, 십사 일 이내, 이내에 처리해야 된다, 이런 규정도 없어가지고 그냥 담당자가 잡고 있으면 나도 같이 앉아 있어야 돼, 옆에. 요런 나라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나라에 들어갈 때는 인내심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일정대로 안 되더라도요, 결국은 해낼 거예요. 갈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해내는 사람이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 중간에 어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니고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해내는 거. 그게 인내심이라는 이 인문학적 덕망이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끝까지 해내는 거예요. 이것을 해내겠다는, 해내고야 말겠다는 이 불타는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한국 경제 매우 어렵다고 하죠. 근데 누가 뭐를 잘못해서 어려운 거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뭐가 잘못돼서 어려운 줄 알아. 아니에요. 선진국들도 다 그렇게 갔어요. 그런 길로 갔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가 완성이 된 나라예요. 경제발전과 민주주의를 동시에 달성한 유일한 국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전 세계 유일한 나라라고 밖에서는 엄청나게 칭찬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안에서는 흙수저, 금수저 얘기를 하고 있어. 여러분들 흙수저 물고 나왔더라도 상관없어요. 저도 금수저 아니요. 나도 이 회사 차리기 직전까지 월세방 오십만 원짜리에서 삼, 삼 년을 살면서요. 어느 날 얘가 급식비가 없다고 그래서 어, 아빠가 줄게 좀 기다려. 근데 그때 바로 못 줬어요. 그랬더니 석 달인가 지나서 선생님한테 연락이 왔어. 그래가지고 아니 왜 선생님 왜, 왜요? 그랬더니 아니 급식비가 안 들어와서 하고 아주 조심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야, 급식비 안 넣냐? 달라고 그러지. 그랬더니 아, 아빠한테 전에 말씀드렸는데 기다리라고 그래서 기다리라고 석 달을 기다린 거예요, 얘가. 참 어, 그런 과정들이 있었어요. 여기에도 그런 눈물 나는 과정들을 가진 분들이 서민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자, 우리는 그런 단계지만은 여기 로얄 클럽에 올라가신 분들도 그런 과정 겪은 분들이 많아요. 더 바닥이었던 분들도 많아요. 그렇지만은 이제는 자기들이 금수저가 됐고 이제는 자식한테 손자한테 금수저를 물려주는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그게 진짜 금수저인 거예요. 자기가 흙수저로 태어났더라도 금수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부자가 된 사람들 중에요, 상속을 받아가지고 부자가 된 사람은 십몇 프로밖에 안 돼요. 이십 퍼센트도 안 돼요. 나머지 사람들은 다 당대의 부자가 된 거예요. 누구는 어? 금수저인 사람이 몇 명이나 됐냐고. 그리고 그 금수저들도 다 육이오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자기 할아버지 때 아버지 때 뭐가 있었냐고. 흙바닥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 그분 금수저의 할아버지 아버지를 보면서 아, 나도 그 흙바닥에서도 저렇게 성공하신 분들을 본받아서 나도 성공자가 돼야 되겠다, 금수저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성공자가 되는 거지. 그 손자 아들들 증손자가 금수저 물고 있는 그것만 쳐다보면서 우리 할아버지는 왜 내한테 금수저 안 물려줬냐고 원망하고 있으면은 여기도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그냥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
금수저 물건 한 사람은 십몇 프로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다 자기가 노력해서 다 성공한 거예요. 그러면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할 수 있어. 거기에다가 이 애터미라는 회사는 성공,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경제적으로 성공을 하려고 하면은 자본이 있어야 돼요. 전문 지식이 있어야 돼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런 요건들을 갖춰야만 성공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 애터미만은 자본이 없어도 돼. 무자본 사업이에요. 한 푼도 없어도 돼. 왜? 어차피 화장품 사 쓰고 샴푸 사 쓰고 돈 없어도 사 쓰는 거예요. 애터미 때문에 사 쓰는 것이 아니고 그냥 사 쓰는 거예요. 자본 필요 없어요. 경험 필요 없어. 뭘 못하겠다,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얘기해버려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하다 보면 지가 깝깝해가지고 어? 아이 그러지 말고 홈페이지 어떻게 돼? 명함 줘봐. 명함에 홈페이지 적어갖고 그냥 주면 돼. 그럼 지, 지가 다 알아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얘기하다가 깝깝하면은요, 듣는 사람이 더 깝깝해. 그러면은 그냥 세미나 와서 들어봐 그러면은 아이고 내가 가서 듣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온다니까. 무조건 얘기하는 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설명 못해도 돼요. 우리 기라성 같은 리더들이, 성공한 리더들이 여기다 앉혀놓기만 하면은 그러면 다 설명해 주잖아요. 회장이 아직까지도 나와가지고 땀 뻘뻘 흘려가면서 방방 뜨면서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말 못해도 괜찮고 경험 없어도 괜찮고 없어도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이거를 하면서요, 소비자 늘려가는 거예요. 소비자. 판매사가 되려고 하면은 어? 이백오십만 피브이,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좌우 라인에서 돼야 되는데, 그렇죠? 좌우 라인에서 돼야 되는데 여기에 몇 명씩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몇 가정씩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백오십만 피브이가 되려고 그러면. 오토 판매사가 되면은요, 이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을 벌어요. 한 달에. Auto sales master가 되면은. 그런데 여기에 어? 몇 명 정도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방법은 딱 한 가지야. 한 오십 가정. 여기도 한 오십 가정. 가정이에요. 오십 가정에 그냥 할인 매장에 가서 사 쓰던 거, 백화점에 가서 사 쓰던 거, 이런 거 샴푸 쓰고 또 뭐야 저, 저 주방 세제 쓰고 뭐 이런 거, 어, 저, 저기 뭐야 이 화장품 쓰고 하던 거 어차피 할인 매장에다가 갖다 주고 티비 홈쇼핑에 갖다 줬던 건데 애터미로 하면은 더 좋은 건데 더 싸. 그래서 오십 가정 정도가 브랜드 체인지를 하는 거예요. 애터미란 브랜드로 바꿔 쓰도록 하는 요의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다 뭐까지 해놓냐면 스스로 주문해서 쓸 수 있도록 하지, 어떻게 어 이제 모바일까지 나왔으니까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주문하는지, 저 컴퓨터로 어떻게 주문하는지 요거까지 가르쳐 놓은 사람이 이게 auto consumer예요. 오토 자동 소비자를 오십 명 오십 명 만드는 것만 하면은 이게 바로 삼십 년 동안 일하고 연금 받는 거하고 같은 소득이 나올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어려워요, 쉬워요? 거저먹기는 아니에요. 해보면은 거저먹기는 아니야. 그런데 죽을 똥 살 똥 하면은요, 못할 것도 없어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안 나온 사람도 하는데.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백에서 사백, 그래서 auto sales master가 되고 나면은 이 판매사는요, 여러분들 사자 붙은 것 중에 변호사, 회계사, 검사, 무슨 사자, 이것 앞으로 다 별 볼 일 없는데 앞으로 괜찮은 것이 사자 붙은 게 하나 있다 그러면 그게 판매사야. 애터미 판매사. 요거는요, 회계사보다도 더 나아. 응? 변호사보다도 더 낫다고. 왜? 여기서 바로 얼마로 갈 수 있냐면은요, 여기서 이제 어, 사백만, auto diamond master가 되면 사백에서 천만 원까지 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장관급이 되는 거예요. 장관급이. 급료로 따지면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장관은 상속이 돼요, 안 돼요? 장관 자리는 안 돼. 박사도 상속 안 돼. 의사도 상속 안 돼. 그런데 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는 상속이 돼요. 물론 판매사도 상속이 되죠. 손자 때까지 된단 말이에요. 삼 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사백에서 어, 천만 원 받는 억대 연봉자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조금만 더 나가면은 이제 뭐가 나오느냐? 여기에 이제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그러면 이천만 원 월 수당이 넘어가게 되면 이제 대한민국 공무원 제일 높은 대통령과 맞먹는 그런 급료를 받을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오십 가정, 오십 가정의 소비자를 어떻게 만드느냐? 그냥 하다 보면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럼 나는 오십 명, 어? 여기 머리 나쁜 사람 중에 나 오십 명 아는 사람 없는데 양쪽으로 하면 백 명이네 요렇게 하는 사람은 머리가 되게 나쁜 사람이야. 학교 다닐 때 산수 못했어도 어? 열 명 데려올 사람 다섯 명씩만 있으면 되겠네. 열 명 데려올 사람 다섯 명씩만 있으면 되겠네. 거기에 또 그 사람도 열 명 데려올 사람 다섯 명씩만 있으면 되겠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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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가 잘 돌아가는 분, 이게 영리한 거예요. 이게 이제 성공지능이야, 성공. 성공지능이 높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요 말을 지금 알아먹는 사람들 있잖아요. 성공지능이 완벽한 사람들이에요. 예. 애터미는 그렇게 고지능을 요구하는 산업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반복해서 쉬운 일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익숙하지 않은 일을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다 성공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회사를 차린다고 하면은요, 구매해야 되지요. 그 다음에 회계관리도 해야 되죠. 물류관리도 해야 되죠. 어, 세무 보고도 해야 되죠. 직원 관리도 해야 되죠. 엄청난 일들이 많아요. 전산 시스템도 만들어야 되죠. 그런데 그런 것을 회사가 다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턴키 베이스로. 여러분들에게 다 제공을 하는 거예요. 단지 여러분들은 무슨 역할만 하면 되냐면은, 야, 이거 써봐, 싸고 좋아. 이거 줘, 싸고 좋아, 써봐. 그 다음에 저기 뭐야, 우리 같이 돈 벌어보자. 나 한 달에 오천만 원씩 벌 건데, 어, 나, 나 오천만 원 버는데 나중에 얘기 안 해줬다고 나한테 뭐라고 할 것 같아서 내 얘기 해주는데, 좋은 말 할 때 빨리 와. 나중에 나 원망하지 말고. 그래서 세미나장 가보자, 세미나장 가보자. 요 얘기만 하면 된다 이거예요. 요 얘기만. 그런데 여기에서 성공을 못한다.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고 나라 탓하고 뭐하고 그냥 아이고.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런 분들 한 분도 안 계신 걸로 압니다. 그래서 이제는 애터미라는 정말 경험 없이도 지식 없이도 돈 없이도 성공할 수 있는 이 시스템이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가 성공하시기를 바라면서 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